오늘은 하이플랭크 니터치라는 운동입니다. 간단한 동작이지만 복부, 어깨, 팔, 그리고 다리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으며 동시에 균형 감각과 전신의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보시죠. 첫 번째 운동입니다. 첫 번째 시간은 자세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하이플랭크라고 불리우는 팔굽혀펴기 자세부터 해볼게요. 네발기기 자세를 취해주세요. 어깨 바로 아래에 손바닥을 편 상태로 바닥에 대고 팔을 곧게 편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뻗어주세요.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제 왼쪽 무릎을 배꼽 부분까지 끌어올려서 오른손으로 무릎을 터치하고 하이플랭크 자세, 팔굽혀펴기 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다리도 해볼게요. 오른 무릎을 배꼽 부분까지 끌어올려서 왼손으로 무릎을 터치하고 하이플랭크 자세로 돌아옵니다. 첫 번째 쉬는 시간입니다. 운동하는 동안 몸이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하고 가능한 자세를 유지하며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0초에 한 번씩 왼쪽 오른쪽 두 번씩 총 4번 해볼게요. 두 번째 운동 시간입니다. 하이플랭크 자세를 취하시고 왼쪽 무릎을 배꼽까지 끌어올리고 오른손으로 무릎 터치, 그리고 제자리. 오른쪽 무릎을 배꼽까지 끌어올리고 왼손으로 무릎 터치, 그리고 제자리. 왼쪽 무릎을 배꼽까지 끌어올리고 오른손으로 무릎 터치, 그리고 제자리. 오른쪽 무릎을 배꼽까지 끌어올리고 왼손으로 무릎 터치, 그리고 제자리. 두 번째 휴식 시간입니다. 엎드려서 하는 운동인 만큼 손목과 어깨에 부담이 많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엎드린 자세에서는 어깨 바로 아래 손바닥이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머리부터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운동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6번 해볼게요. 왼무릎 올리고 오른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오른무릎 올리고 왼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왼무릎 올리고 오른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오른무릎 올리고 왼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왼무릎 올리고 오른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오른무릎 올리고 왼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세 번째 휴식 시간입니다. 어떠세요? 할만하신가요? 운동하실 때 바른 자세를 취하시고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게 주의하세요. 무릎을 올릴 때 골반이 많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네 번째 운동 시간입니다. 이번에도 6번 운동할게요. 왼무릎 올리고 오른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오른무릎 올리고 왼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왼무릎 올리고 오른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오른무릎 올리고 왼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왼무릎 올리고 오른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오른무릎 올리고 왼손으로 터치, 그리고 제자리. 수고하셨습니다. 엉덩이 위치, 손바닥과 어깨의 수직 상태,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른 자세를 신경 쓰면서 운동하시면 코어 근력과 몸의 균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 사운드 핏이었습니다.